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자, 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이 끼었습니다. 그리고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데요. 자, 오늘 제가 가는 곳은 메추리섬 쪽으로 가는데요. 뭐 인천 단원구 쪽이죠. 그쪽으로 해서 어, 저녁 한 다섯 시 정도에 제가 출발을 했는데요. 야, 일단은 뭐 <laughs> 많이 막힙니다. 거리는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가 좀 넘는데, 어, 이 시간에 차가 엄청 막히네요. 토요일인데도요. 토요일날 아침에 오전에 막히고 말 줄 알았는데, 아, 지금 도착지인 메추리섬까지 왔고요. 뭐 여기를 메추리섬 내지 쪽박섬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. 어, 생각보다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네요. 뭐 조용하게 이렇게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아무튼 뭐 이 근처에서 기다리기로 해서 어, 끝까지 들어와 가지고 한번 기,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야, 지금 메추리 섬에 도착을 했는데요. 야, 이 카라반에다가 풍력 발전기를 달아놨네요. 와, 생각보다 제법 크네요. 저도 저 발전기를 사서 한번 달아볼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왜냐고 하면은 뭐 전기가 그렇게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밤에 같은 경우에는 어, 발전을 못해서 저는 풍력 발전기를 <laughs> 달아볼까 해서 저걸 수입하려고 했었거든요. 저게 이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런데 생각보다 발전량이 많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어, 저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라반 뒤쪽에 하고 카라반에서 그 자동차 사이에 달면 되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안 돼서, 어, 그리고 발전량도 <laughs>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해서 그냥 포기를 했는데, 야, 저 보니까 또 욕심이 나네요. 나중에 저분 차주가 계시면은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. 지금 메추리섬 안에 들어왔고, 여기도 딱 보니까는 위치가 낙조가, 어, 아름다운 곳이겠네요. 그리고 지금 해가 싹 지고 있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심해서, 어, 멋진 그 광경은, 어, 멋진 거는 보지는 못하겠고요. 저는 바닷가 바로 앞에 이렇게 주차를 했습니다. 야, 여기는 섬이다 보니까는 사방으로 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창문은 이쪽으로 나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바다 view로 해서 ocean view로 주차를 했습니다.
저하고 친한 형님이 어, 지금 출발해서 수원에서 지금 오고 있다고 하니까는 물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쭉 둘러보면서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. 오늘 강조가 아홉 시 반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곳이 제일 끝쪽인데 저 테라포트 안쪽으로 해서 아, 텐트를 멋지게 치놨네요. 정말 <laughs> 어, 나만의 독립적인 공간을 딱 확보해서 이렇게 정말 잘 치난 것 같은데요. 어, 저렇게 칠, 칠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이제 가쪽으로 <laughs> 이렇게 치는데 저 앞에 딱 치놓으니까는 아, 여유 있게 치네요. 그리고 이 방파제 쪽인데 테라포트가 쫙 있고요. 이 옆쪽으로 해가지고 view를 볼 수 있게 차들을 이렇게 딱 밑에는 석축으로 되어 있는데 나중에 물이 빠지면은 요 밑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밖에 너무 춥습니다. 지금 메추리섬 도착했고요. 아, 진짜 아쉽네요. 미세먼지만 없다고 하면은 여기도 낙조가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딱 이제 해가 이렇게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딱 내려오면서 이렇게 햇빛이 물에 비쳐가 쫙 퍼지거든요. 이런 걸 뭐 낙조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아름답다고 합니다. 하... 일단은 오늘 미세먼지가 <laughs> 너무 심하기 때문에 피스넷 공기청정기를 틀었습니다. 아, 낮에도 한번 촬영해서 올려드렸었는데요. 설치하는 방법하고 뭐 장단점 이런 것들을 이야기 드렸었는데 이 단만 하더라도 이게 어, 비둘기 소리가 많이 납니다. 바깥은 석축을 통해 가지고 아마 뭐 내려가서 뭐 해루질을 하는 어, 그런 형태가 오늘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어, 친한 형님이 오시면은 어, 해루질을 하면서 어떤 것들이 지금 어, 나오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